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날로 날로 미모가 더 예뻐지시는 이유는 뭔가요?
네. 아, 카메라 마사지를 많이.
<laughs> 아, 카메라 앞에 많이 서야 또 오늘도 댕기머리를 하셨네요.
네. 네. 그렇게 됐네요.
<laughs> 네, 아니 엄청 그 머리가 엄청 잘 어울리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한복 모델 같으시네요. 한복 모델.
칭찬을 잘 못 받는 편이라.
<laughs> 손이 지금 되게 좋아.
불안하고, 네.
<laughs>
불안하고. <laughs> 민망하네요. 되게 창피하고.
네, 선생님.
네.
오늘은요, 선생님께 그 점을 보러 오시는 분들이 운이 들어왔다, 대운이 들어온다, 성주운이 들어왔다, 이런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이 엄청 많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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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성주운이 도대체 뭔 건지 너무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성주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부탁드려볼게요.
네. 성주운이란, 옛날에는 집이 다 한옥집이나 이런 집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파트 생활 안 했을 때.
네,
거기에 있는 대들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신과 함께를 저는 설명을 드려요.
어, 네,
신과 함께 영화 있죠?
네, 네, 봤어요.
거기에서 성주신을 역할을 마동석 배우님이 하셨잖아요.
네네,
그분이 맡았던 성주신을 이제 의미하는 건데, 성주신이라고 하면 옛날에는 성주를 운맞이를 한다 하면 대주님들, 남자분들이 성주운을 많이 받았어요.
네, 네, 어,
여자분들이 성주운이 들어왔든 말든 상관을 안 했었거든요.
네,
근데 요즘 시대에는 여자분들도 맞벌이 시대라 여성분들도 밖에 나가서 일을 하고 또 남자 같은 가장 역할을 하는 분들도 많고 그렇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요즘에는 여성분들도 성주운이 들어오면 운맞이를 그렇게 많이들 하세요.
어, 어.
네.
성주운이라고 하면 아까 그 좋은 걸로 저희들은 다 받아들일 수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네. 네.
그럼 여자분들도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운맞이를 해야지 더 좋은 건가요?
네. 좋아요. 사업 성주로도 받을 수가 있고요.
네네.
그리고 사업을 하시든 장사를 하시든 내가 희한하게 장사는 안 돼.
네.
그리고 이 성주운이 좋기는 좋아요. 큰 운이니까. 굉장히 대운이니까요.
어, 네.
근데 이게 운이 잘못 들어와서 배가 거꾸로 뒤집히면 가지고 있는 하늘에서 내린 복과 재물이나 이런 것들, 귀인이라든지 이런 운들이 다 쏟아져 내리기 때문에 빈 채로 내려오거든요.
네. 네. 음.
그러면 오히려 더 힘든 일들을 많이 겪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운맞이를 해주는 게 제일 좋고, 대운이기 때문에 운이 굉장히 굵직하게 크게 들어오잖아요.
어, 네.
근데 내 그릇은 요만해.
네네.
근데 운은 이만큼 내려온다.
어, 네.
그러면 내 그릇이 깨져버리겠죠.
그렇죠.
그래서 치이게 돼요. 사람들이 들들들 볶여요.
어, 어, 네.
그 한 해는. 그리고 이게 한 해만 그러는 게 아니고 몇 년 동안 계속 들들 볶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 운맞이라는 거는 내 그릇을 얼마만큼 키우느냐, 키워서 이 대운을 맞이를 하느냐 해서 운을 잘 받아들이자 이런 의미가 있기는 해요.
네. 네.
그리고 영업하시는 분들도 사업 성주로 받으실 수도 있고, 뭐 장사성주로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음.
그래서 여성분들도 하실 수도 있는 거고 남성분들도 물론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맞이는 굿으로만 하는 건가요?
네. 운맞이는 굿으로 해주는 게 제일 좋죠.
어, 네, 네,
큰 굿이에요, 사실은. 대운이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물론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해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네.
근데 이거는 굉장히 큰 운이 10년 주기로 한 번, 딱 한 번 들어오는 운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보면 크게들 많이들 해주세요. 근데 또 내가 크게는 하고 싶은데 저 돈은 없어요, 선생님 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여러분들 모아서 단체로 해드리기도 해요.
어, 네. 그건 뭔가요?
그거는 이제 내가 돈이 하고는 싶은데 돈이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단체로 뭐 칠성 행사나 뭐 영동맞이나 이런 것들도 단체로 하거든요.
네, 네, 네.
홍수막이나 그런 것처럼 단체로 이렇게 해서 좀 운을 각각 떠드리기도 합니다.
어, 그거 굉장히 좋은 방법 같은데, 그거는 그러면 미리 접수를 해야 되나요?
네. 네. 네, 근데 사실 운맞이는 음력 10월 달에들 많이들 하시거든요.
네,
고사 지내는 달에 많이들 하시기는 하는데요.
네.
근데 저희 집은 정월 달에도 많이 하기도 했고요.
어,
그리고 2월 전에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네네.
그리고 원래는 10월 달에 하시는 게 제일 좋아서 아시는 분들은 10월 전까지는 꼭 저 이번에 선생님 큰 운 들어온다 하셨죠?
네,
10월 달에 꼭 할게요. 라고 얘기는 하시는데 꼭 10월 아니더라도 저는 9월이나 10월 달에 많이들 해드립니다.
네. 그럼 올해 2022년에 성주운이 들어오는 나이는 어떻게 내가 알 수 있을까요?
네. 성주운이 들어오는 나이는 27, 37, 47, 57, 그리고 61.
네, 네. 어, 67은 없나요?
67은 없어요.
네.
네, 그리고 77. 이렇게 해서 운맞이를 잘 맞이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 아까 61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올해 환갑이신 임인생 분들.
네. 네, 임인생이신 분들.
성주운이 들었구나.
환갑성주로 받으시면 제일 좋죠. 네.
그 환갑 성주를 받는 일은요, 노후가 더 좋아질 수 있을까요?
네. 노후가 더 좋아질 수도 있고요. 뭐 자식들이 좋아질 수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좋으려고 받기는 하잖아요. 근데 내가 받음으로써 자식들도 잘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아, 너무너무 좋은 운이긴 하네요.
네, 엄청 큰 운이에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아까 혹시 이 운이 잘못 들어왔을 때는 운이 뒤집어져서 조금 더 힘들 수 있다.
네. 네, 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요 나이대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올해 조금 힘들 수도 있는 경우가 있을까요?
네. 힘들 수도 있어요.
어,
저도 이번에 성주운이 들어오는데 <laughs> 잘 받아보려고요.
아, 어떤 경우로 힘이 드나요?
성주운이나 큰 운에 치이는 경우에는요, 제일 먼저 건강 문제로 치이기도 하고요.
네. 네.
두 번째는 금전 재물의 손재가 있어요.
어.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우울증을 앓거나 사람으로 인해서 인간관계에서 내가 조금 고통을 받을 수가 있다.
네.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온다고 보시면 돼요.
음.
되게 무서워요.
네. 무섭네요, 진짜로.
네.
그러면 그 운이 들어오기 전에 그렇게 안 좋은 경우에는 또 어떻게 잘 쳐낼 수 있는 비방법도 있을까요?
네. 아, 근데 이게 운을 잘 받아주면 참 좋은데 운을 못 받아서 그럼으로 인해서 좀 자꾸 처진다.
네.
그런 분들은 내가 진짜 이거를 잘 믿으시는 분들은 선생님들 말씀을 잘 따라 하시면 참 좋은데 이도 저도 아니다 그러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네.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게 좋은 일이.
결국에는 겪고 나서 오세요. 저 다시 아니요, 저 다시 방문을 하세요.
음. 아,
네, 저 이거 진짜 선생님 말씀대로 진짜 다 치였는데 관재까지 걸려서 오시거든요.
네네네네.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아,
그럴 때 되면은 또 그만큼의 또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 정성도 많이 들어가요.
네.
그런 게 있어서 웬만하면 겪지 말고 오셔라.
아,
우리가 예, 빨리 회복을 시켜드릴 수 있으니까 겪지 말고 오셔라.
미리. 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네요.
네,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맞아요.
네, 올해 성주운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께 일로 오셔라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어서 오너라. <laughs> 네, 성주는 굉장히 큰 운이라고 해서 대운이라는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laughs> 네.
성주운을 무시할 게 절대 안 돼요.
어,
그리고 뉴스나 이런 기사 같은 거를 보시면 무슨 사건 사고가 일어났다 그러시면 그 분의 나이 끝자리를 보시면 7수라든지 9수가 분명히 있거든요.
네. 네. 어,
그러니까 그만큼 조금 험한 운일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운을 험하게 두지 마시고 웬만하면 좋은 운으로 잘 받아들이셔서 웬만하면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영금아 씨한테 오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